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매번 바뀝니다. 맑음, 흐림, 비, 눈, 기후도 자꾸 변화합니다. 기쁨, 슬픔, 즐거움, 우울함, 감정도 자주 바뀝니다. 커플, 파트너, 컴퍼니, 그룹, 조직도 다시 변화합니다. 결국 변화하지 않는 것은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후퇴하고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삶의 변화를 통해서 조화와 성장을 이끌어갈 당신을 응원합니다.